우리는 에너지로 움직입니다. 에너지로 일하고, 에너지로 먹으며, 에너지로 살아갑니다. 하지만 에너지의 조건은 꽤 까다롭습니다. 친환경적이어야 하고 경제적 부담이 적어야 하며 무엇보다 지속 가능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에너지는 무엇일까요? 경상북도 원자력. 원자력은 가장 합리적인 발전 단가를 가진 경제적인 고품질 에너지입니다. 또한 온실가스, 미세먼지 등 대기오염물질을 배출하지 않는 무탄소 전력원입니다. 현재 세계 주요 국가들의 관심은 원자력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유럽연합은 원자력을 탄소 중립에 필요한 친환경 에너지로 분류하고, 미국은 가동 원전의 수명 연장과 소형 원자로 개발에 적극적이며, 중국은 원전의 대량 건설과 함께 거의 모든 형태의 에스엠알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상북도는 미래 혁신 기술인 소형 원자로 개발, 원전 기반 수소 생산을 위해 힘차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대형 원전에 비해 작고 안전하고 경제적인 에스엠알, 엠엠알 기술 개발을 위해 경주에 문무대왕 과학연구소를 건설 중에 있으며 제조, 소재, 부품, 장비 산업과 기업 집적을 위한 에스엠알 특화 국가산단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울진군에도 원자력을 활용한 그린 수소 생산과 실증을 위한 국가산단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또한 오백오십조 원의 글로벌 원전 해체 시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원전 해체 기술 개발로 강소기업을 키우고 전문 인력을 육성하는 등 산업 생태계 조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국책연구기관인 중수로 해체기술원과 방사성 폐기물 정밀분석센터를 유치하였습니다. 아울러 기후변화를 위한 원전의 필요성에 대해 국민 공감대를 형성하고자 탄소중립 에너지 미래관을 설립할 계획입니다. 미래 원자력 인재 양성을 위한 노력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원자력 마이스터고 원전 현장 인력 양성원을 통해 맞춤형 원전기술 교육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으며, 포스텍 등 대학에서 원전 전공 과정으로 고급 인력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원자력 공동 캠퍼스를 유치하여 미래 원자력 산업기술 개발을 선도할 인재를 양성할 계획입니다.
해마다 삼십여 개 기관이 참여하는 대규모 합동훈련을 실시하고 주민들을 대상으로 방사능 방재교육, 주민보호훈련을 시행합니다. 또한 주기적으로 이동형 방사선 감시 시스템을 운영하여 경북의 원자력 안전감시 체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오는 이천이십오 년을 목표로 울진의 경북 원자력 방재타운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원자력은 합리적이고 지속 가능한 에너지입니다. 또한 경북의 새로운 미래이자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새로운 원동력입니다. 경상북도의 원전은 총 십일 기로 국내 이십사 기 중 절반을 차지하며 한국수력원자력, 한국전력기술, 한전 케이피에스 원자력 정비기술센터, 방사광 가속기 및 양성자 가속기, 한국원자력환경공단 등 원자력 관련 기관들이 경상북도에서 대한민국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지속가능한 에너지 생산을 위해 우리는 매 순간 새롭게 당면한 문제를 검토하고 해결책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에너지, 원자력. 그리고 원자력의 최대 집적지이자 에너지의 메카, 경북, 경상북도가 원자력과 함께 탄소 중립을 선도하겠습니다.